자, 응급상황 대응입니다. 이거는 면담이에요. 새로 신설 항목이고요. 이거는 소위 말해서 직원에게 물어봅니다. 요양보호사님, 응급상황의 종류를 알고 계시나요? 요양보호사님이 대답해야 돼요. 그러면 뭘 대답해야 돼요? 이 중에 하나라도 대답하시라 이거예요. 심정지가 제일 아마 요양보호사님도 알 겁니다. 심정지. 그 다음에 대응 방법 알고 있습니까? 왜 심정지 얘기했냐고요? 요양보호사님들이 이건 알거든요. 그죠? 다른 거 뭐 화상, 경련 이런 걸 잘 몰라요. 대응 방법에서. 그러니까 물론 이거에 대해서 교육 자료를 제공하셔야 돼요. 교육 자료를 요양보호사님께 제공해서 대답하게 해야 되는데, 내가 면담에서 쉽게 가실 거면은 요양보호사님한테 요양보호사님 응급상황의 종류 어떤 게 있어요? 아예 심정지하고 그런 게 있습니다. 그럼 뭐, 아, 심정지만 기억나는데 어쨌든 심정지가 제일 중요하세요. 이렇게 하라도 하시, 하시라 이거예요. 그러면 심정지 그러면 대응 방법 아예 뭐 큰 소리로 어르신의 응급을 알리고 제가 어르신이 열심히 기도 확보를 한다든가 이거 막 하고 있습니다. 이런 거라도 최소 대답하게 하시라 이거예요. 예? 그래서 원래 자료를 내가 제가 넣어놨나 안 넣어놨나 모르겠는데 요새는 저도 너무 많은 걸 하니까 제가 어디에 뭘 넣어놓은지 기억이 안 나요. 이런 자료도 이제 넣어주시는 게 좋다 이거예요. 응급상황 종류. 이거 급여정지침에 다 넣어져 있어요. 예? 응급상황 대응 방법 해가지고 이런 자료를 요양보호사님께 제공하시라 이겁니다. 어쨌든 간단하게 이게 응급상황입니다. 그 다음이 면담이에요. 또 여기서부터는 좀 편해지죠. 낙상 예방이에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면담 항목인데 오 점이나 돼요. 점수가. 요양보호사님, 낙상의 요인이 어떤 게 있으세요? 그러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신체적, 인지적 뭐 이런 게 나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심리적, 신체적, 환경적 막 나뉘는데 여기서 그냥 간단하게 외울 수 있는 거, 대표적인 건 치매겠죠. 미끄러운 거는 요양보호사님이 아시겠죠. 그죠? 그 다음에 어지러움. 요 정도라도 외우게 해주세요. 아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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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상 요인에 뭐 치매랑요, 어지러운 거랑 미끄러운 거, 요런 거라도 대답하게 하시라 이거예요. 요양보호사님, 나머지 거 다 외우게 해주시면 좋은데, 일단 본인분도 먼저 외우고, 그죠? 외우기 힘들어요. 하시고, 그 다음에 이거에 대한 이제 예방법을 알고 있냐 이거예요. 예방법. 예방법은 뭐가 있겠어요? 매뉴얼 보시면 낙상 예방 방법 많아요. 근데 예방법은 아 저희가 어르신 항상 주의 깊게 보고 이동할 때 부축하고 항상 이동할 때 도움합니다. 이것만 얘기하셔도 된다고요. 그러니까 많아요. 낙상 예방 방법이.
낙상 예방 방법이 여기 보시면 이만큼 많아요. 그 다음에 낙상 고위험자 해가지고 낙상 예방 안전 가이드북 해가지고요. 바닥 휠체어, 침대 휠체어, 침대에서 휠체어, 뭐 에이치 이상 이런 게 있습니다. 이거 다 외우게 하셔야 돼요. 낙상 예방 체조까지. 불가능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자료 하나 출력해 요양보호사님께 제공하신 다음에 낙상에서는 아, 어르신을 우리가 최대한 이동해서 또는 어르신 이동해서 도움을 제공하고 있다. 이걸로 가시라는 거예요. 자료는 제공하시고요. 아니면 외우게 하실래요? 이거 요양원 평가에서 이거 시험까지 시켰거든요. 요양보호사님들 뒤로 넘어갔어요. 이거 시험까지 시키니까. 네? 네, 그 정도까지는 아니시니까 일단은 그렇게 좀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인지돌봄입니다. 평가 이십일 번이고요. 인지돌봄인데 얘는 점수 이 점 배정되는데 이거는 치매로 인한 증상에 대해 알고 있냐 이거예요. 치매 증상. 예? 치매 증상. 여기 보신 것처럼 배회, 폭언, 섬망, 길 잃음, 기억력. 이거는 뭐냐면 증상이 뭔지만 알고 있으면 돼요. 그럼 저 중에 요양선생님이 쉽게 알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배회 또는 폭언이겠죠. 암기문 만들 때 편한 걸로 집어넣어서 만드시라는 겁니다. 아예 치매 폭언하고 폭언 있죠. 아, 폭언하고 배회 이런 거 있습니다. 대답하게끔. 물론 관련 자료도 폴더 여시면 있어요. 아, 사례관리를 십 분 만에 설명을 해야 된다는 게 머리가 아프네요, 지금. 사례관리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분기별 일 회로 변경 예정입니다. 근데 이게 분기별 일 회로 하면 문제가 심해요. 이거 요양원에서도 삼십 인 이상 시설들만 분기예요. 굉장히 기준이 높은 겁니다. 최고 레벨이에요. 근데 기준 사례관리랑 똑같은데 차이점은 뭐냐면 이제는 직종별 한 명 이상이 무조건 참여해야 돼요. 무슨 얘기냐면 우리 기관 안에 시설장이 있고요, 사회복지사가 있고요, 요양보호사가 있습니다. 그러면 최소 시설장 한 명, 요양보호사 한 명, 사회복지사 한 명이 참여해야 돼요. 근데 우리 기관 안에는 시설장, 사무국장, 사회복지사, 요양보호사, 운전원, 조리사, 영양사가 있으면 각각 직종별 대표 한 명씩이 참여해야 됩니다. 근데 우리는 방문이잖아요. 그러면 세 명만 참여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죠? 요양보호사 대표 한 명, 사회복지사 한 명, 원장님 한 명. 그러니까 우리 기관 내 직종별 한 명은 들어와야 돼요. 그렇게 해서 최소 세 명 이상이 참여해야 됩니다. 이게 이십육 년부터 바뀐 거예요. 그 다음에 참가자 서명이 추가됐어요. 참석자 서명을 해야 됩니다. 사례관리 하셔야 되는 거고요. 이렇게 사례관리 회의를 했다면 사례관리에 따라 사례관리 회의 다음 날까지 삼십 일 이내에 급여 등에 반영하고 평가를 해야 돼요. 여기까지는 똑같죠. 근데 차이가 뭐냐면 선정사유 해결 여부를 기록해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례관리를 했는데 어르신이 폭언이 너무 심한 거예요. 그래서 사례관리 계획을 잡아가지고 한 달 안에, 한 달 지나가지고 어르신이 그럼 이 행동이 좋아졌냐, 안 좋아졌냐, 그대로냐, 그걸 정하라는 거예요. 안 좋아졌으면 계획을 다시 바꿔야 돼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일단 좋아졌다고 해야 돼요. 여기서 사례관리 끝맺으려면, 아니면 계속 가야 돼요. 자, 사례관리 저걸 볼게요, 좀. 자, 사례관리 회의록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사례관리 회의 일자 시간, 사례관리는 분기별이면 어떻게 하셔야 돼요? 삼, 육, 구, 십이가 제일 낫습니다. 한 번을 안 하셔도 되니까. 날짜 쓰고 이런 거는 다 어렵진 않으시죠? 참가자 명단에 보시면 이렇게 적어놨잖아요. 직종별 한 명 이상은 참여해야 된다는 겁니다. 최소 삼 인 이상이 어, 참여를 해서 서명을 받으셔야 돼요. 선정 사유는 우리가 선정 사유를 잡을 때 상태가 유지된 어르신을 잡으면 감점이에요. 무조건 상태가 안 좋아진 어르신을 잡아야 돼요. 예? 아, 어르신 상태가 좋아서 우리가 사례관리로 잡았다. 아니에요. 인정을 안 해요. 안 좋아지는 거라고 선정 사유는 상세하게 기록을 해주세요. 어, 제가 보니까 별로 안 좋은 것 같죠? 이 정도면 상세히 적은 거예요, 저는. 예? 글씨가 지금 몇 포인트냐? 한 십오 포인트 돼 보이는데요, 지금? 그러네요. 십오 포인트네요. 그러니까 요양보호사가 어르신에게 급여적인 시 이전과는 다르게 음식 섭취를 적게 함. 섭취가 적다면 기력도 없고 운동 등 욕구활동을 많으나 어, 운동을 못하게 되니까 우울해함. 그래서 어르신이 전체적으로 우울해하시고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개선을 해야겠다. 상세히 적으시라고요. 이 사유를 할 때는 제발 좀 개선할 수 있는 걸로 하세요. 왜냐고요? 사후 조치 때문에. 그래서 되도록이면 인지나 확인할 수 없는, 예를 들어 어르신이 우측하지 편마비인데 이거 개선하겠다 잡으면 어떻게 됩니까? 개선이 안 되잖아요, 지금. 예? 짝수 기간은 어차피 한두 번만 하면 돼요. 홀수 기간도 세네 번만 하면 돼요. 그러니까 최대한 인지 쪽으로 많이 좀 저는 추천을 드리고요. 여기 있는 것처럼 전에랑 다르게 참여자가 모두 의견을 제시해야 돼요. 참여자가. 사례관리 내용 보시면 기관에서 해놓으신 것보다 제게 정말 내용이 적을 거예요. 근데 얘가 인정이 됐어요. 얘가. 그러니까 사례관리는 소위 말해 회의 내용과 회의 결과가 들어오면 돼요. 근데 이십육 년부터는 누가 무슨 말을 했는지 적으라 이거예요. 누가 무슨 말을 했는지. 그래서 뭐 요양보호사 김말자님이 무슨 말을 했고 사회복지사 김 과장이 무슨 말을 했고, 그래서 회의 내용을 적으시라 이거예요. 회의 내용을 적고 회의 내용을 이렇게 하셨죠. 그러면 삼십 일 이내에 계획을 바꾸셔야 돼요.
사례관리. 계획을 새로 수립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계획을 수립하실 때는 눈이 말씀드린 공단 계획에 넣으실 때도 제발 목표에다가 얘가 왜 바뀐지 사유는 적으라고요. 사례관리 인해 가지고 어르신이 어, 기력 일이 많이 떨어져서 어, 신체 능력이 떨어지고 우울해가지고 이 부분을 개선하겠다는 거를 목표에 좀 넣으시라고요. 그래야 그 계획서가 사례관리의 내용을 반영한지를 알잖아요. 근데 보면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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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획서예요. 그냥 기관과 가보면. 그래서 이거 같은 자체 계획서니까 사례관리도 자체 계획서가 인정이 돼요. 그래서 자체 계획서에 지금 사례계획 내용과 내용을 넣은 거고요. 뒤에 거는 그냥 공단계획 똑같이 넣은 거예요. 그냥 공단계획서입니다. 공단계획서를 자체 계획서로 한 거예요. 근데 사례관리는 계획서를 이렇게 잡으셨죠? 그러면 실천 기록을 적어야 돼요. 급여중 기록지나 주간상태 기록지나 상담일지나 프로그램 보고서에 이 사례관리 내용을 결과를 기록해놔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처럼 내가 사례관리 삼월 이십일 날 했죠. 계획을 삼월 이십오일 날 잡았어요. 그럼 이십오일부터 계획이 집행이 되죠. 그럼 이십오일이나 이십육일 날짜에 급여중 기록지에 저 내용을 적어야 돼요. 상태 변화 기록지는. 어? 지나간 거 어떻게? 안 되겠으면 지금처럼 상담일지로 하세요. 상담일지도 인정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알에프에 대해 해놓으면 아까처럼 못하잖아요. 그러면 상담일지로 하시라고요. 여기에 이제 이번에 추가된 게 이거예요. 사례관리 사후 관리 결과예요. 이거는 사례관리 계획을 잡고 다시 또 삼십 일 이내에 이 계획이 어떻게 반영돼서 어르신 상태가 어떤지를 적으라는 겁니다. 이게 요양원 이십오 년 요양원 평가에 추가가 된 거고요. 그게 지금 재가기관에 똑같이 들어와 버렸어요. 그러니까 여기 보신 거 선정사유 적으세요. 그거에 체력에 따라 우리 왜 사례관리했던 내용 있잖아요. 그거를 선정사유에 똑같이 집어넣어요. 그 다음에 해결 여부. 사례관리하고 삼십 일 정도 시간을 흐른 상황에서 다시 한번 어르신의 사례관리 선정사유에 대한 판단 결과 조금 개선됐다고. 이해되시나요? 완전히 개선됐다고 하지 마세요. 어르신이 완전 개선은 없어요. 일 분 개선이 된 것 같습니다. 요 말을 넣어야 여기서 마무리를 할 수 있어요. 아니면 계획서를 또 써야 돼요. 계획서를. 그래서 해결, 해결, 개선 내역, 식사를 이전보다 잘해. 평가까지 확인할 수 있을까요? 없어요. 그래서 어르신이 좀 긍정적 변화가 있어. 그 다음 어르신과 대화를 하면서 어르신이 아까 우울하다 그랬잖아요. 그런 것 좀 해결해주고 있어. 그래서 어, 이렇게 해서 보니까 어르신의 감정 기복이 많이 줄었습니다. 조치 계획, 미해결 시 사례관리 선정 사유가 체력저하 신체, 아까 사례관리 선정 사유를 또 적는 거예요. 근데 이 사유가 기존보다 좀 변경으로 좀 해결됐어요. 그래서 더 이상 조치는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여기서 마무리를 안 하면 계획서가 또 들어가야 돼요.
계획서가. 그러니까 이거 적을 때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최대한 반영할 수 있는 내용으로 사례관리 선정 사유를 잡으시라고요. 어차피 우리가 정말 에프엠적인 사례관리 하신 기간 제가 많이 못 봤거든요. 보통 이렇게 책상에 앉아가지고 많이들 하시니까. 근데 어쨌든 사례관리를 잡으실 때 좀 해결할 수 있는 걸로 해주셔야 됩니다. 이게 사례관리 조치 내용이에요. 제가 사례관리는 어, 유튜브 영상으로 좀 상세히 올려드릴게요. 오늘 지금 교육 시간이 제가 지금 시간 분배를 못 해가지고 좀 짧아졌는데 좀 더 자세히 설명하는 걸 올려드릴 거고요. 사례관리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대화 형태도 되고요. 제가 지금 보여드렸던 이런 형태도 됩니다. 단지 분명히 저는 이런 할 때 회의 내용과 회의를 분명히 구분 지어줍니다. 회의를 이렇게 해서 어, 이런 말을 했어. 이렇게 하자고. 이런 말을 반드시 합니다. 그리고 이제부터는 누가 무슨 말을 했는지 꼭 적으셔야 됩니다. 참가자 전원의 의견이 들어가야 돼요. 참가자 전원에. 그런 부분들 주의하셔야 되고요. 이게 사례관리라고 보시면 되고요. 급여적인 결과평가는 변화된 거 없어요. 변화된 거는 없는데 최악이 변화된 거죠. 반기별 일회예요. 급여적인 결과평가 괜찮아요. 오 분 남았어요. 한 오 분 더 해도 뭐라 안 할 것 같으니까. 그죠? 자, 급여적인 결과평가 보세요. 결과평가는 우리 급여적인 모니터링에도 많이 하시죠? 공단 전산에도 많이 하실 거예요. 자체도 인정해요. 공단 거에만 무조건 고집하지 마세요. 결과평가는 내 것도 인정해요. 그래서 소위 말해 화면에 보고 계신 것처럼 그냥 수급자 특별한 변화 없음, 변화 없음, 움직임 개선 필요, 급여계획 잡고 그냥 넘어가도 결과 반영한 거예요. 저는 오히려 자체 결과평가를 더 추천해드려요. 왜냐면 이제 반기별 한 번이죠. 무슨 사태가 벌어지냐면 일월 달에 급여계획 잡았죠. 반기별이면 유월 말 안에 해야죠. 사월 했어요. 오, 유월 했다 쳐요. 그러면 육 개월 뒤에 또 해야죠. 그럼 욕구사정 재사정에 걸려요. 그럼 기관들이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결과평가를 한 번밖에 안 해요. 그잖아요. 일월에 하고 칠월에 하고 다음 일월인데 재사정이니까 어, 이거 결과평가를 어, 이게 욕구사정을 대체하는 거라고 안 해버리는데 감점 그대로 맞아요. 그래서 무슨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일월에 했다면 한 사 개월 뒤에 결과평가, 또 한 사, 오 개월 뒤에 결과평가, 그리고 정규 급여정계 연일에 이렇게 가셔야 돼요. 그래서 공, 그 공단 모니, 급여적 모니터링도 좋은데 그거를 내가 시기적으로 맞추기가 힘들다고요. 그래서 자체 결과평가를 하시는데 이 결과평가할 때 저번평가의 원장님들이 재밌는 거 하시더라고요. 뭐 하셨냐면 그냥 이거죠. 이러고 계획 안 잡으셨어요. 왜냐면 평가에서 급여적 결과 평가를 하고 변화가 없다면 계획을 안 잡아도 된다고 했어요. 그랬더니 우리 원장님들이, 야, 저는 네 번 가산받은 최우수 기관 받은 원장님이 이걸 그렇게 할 줄은 몰랐어요. 갔더니 다 이렇게 해놨어요. 그래서 아, 계획 안 잡아도 된대. 그래가지고 하, 한숨 푹 쉬었거든요, 제가. 평가관이 어떤 평가관들이 저걸 그냥 넘어가겠습니까? 말이 안 돼요. 전 수급자의 상태 변화가 없다라는 거는. 그죠? 섞어주는 거는 몰라요. 그죠? 예를 들어 뭐 어르신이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두 번을 해야 되잖아요. 우리 짝수기관들. 그죠? 이십사 한 번, 이십오 한 번만 하면 되잖아요. 이십육 년은 아직 일 년이 안 왔으니까. <clears throat> 두 번이면 한 번은 변화 주고 한 번은 없다고 그러면 넘어가는데 두 번 다 없다라고 해버리면은 평가관이 점수 안 줘요. 진짜예요. 그러니까 결과평가를 할 때 의견 없다라는 것도 넣어주지만 변화된 것도 넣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중간 계획 변경하는 것도 똑같습니다. 아까 급여 변경하는 것처럼 자체 계획서를 집어넣으셔가지고 계획 변경하시면 돼요. 자체 계획서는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잖아요. 여러 가지 변경 계획서를 보여드리니까 헷갈리실 수가 있는데요. 쉽게 생각하면 이 장기요양 급여계획 자체 계획서 있죠, 우리. 아까 낙상교체 인지 욕구하고 제가 공단계획서가 아닌 자체 계획서. 여기에 차라리 이거 이 서식으로 하시고 여기 목표에다가 사례관리면 사례관리 선, 그 변경 사유를 여기다 넣으시는 거예요. 사례관리 변경 계획을 쓸 때는. 그게 아니고 우리가 급여 제공 적절성의 변경 계획 쓸 때는 기능 상태 변화로 여기다 목표에다 그 내용을 넣으시는 거고요. 결과평가는 어르신의 육 개월 만에 결과평가 결과 어르신의 상태가 뭐 통증이 심해지고 이분의 계획을 개선하겠습니다. 여기다 넣고 밑에를 똑같이 가시라고요. 시간 분만 바꾸고 서식은. 결과평가를 공단에 입력하셔도 돼요. 공단 모니터링 넣고 공단 전산계획도 돼요. 단지 내가 날짜를 못 맞추겠다면 자체로 가시라고요. 저는 자체로 다 푸는 거예요. 이거를. 자체로. 아마 공단에서 공단 전산만 인정할게 하면 저는 컨설팅을 접어야 돼요. 해결을 못해요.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결과평가를 말씀을 드렸고요. 아휴, 시간이 없네. 제도 안내 마지막 항목입니다. 이 항목은 우리 시설장님 면담 항목이에요. 뭐냐면 어르신에게 물어봅니다. 보호자에게 특히 물어봐요. 보호자님이나 어르신에게 어르신 시설장으로부터 연명의료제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까를 물어봐요. 그럼 보호자가 받았다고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 자료가 어디 있어야겠어요? 어르신 집에도 있어야 되는 겁니다. 어르신, 이게 어르신 집에도 있어야 되고 질문을 직원한테 하잖아요. 이 면담을. 근데 이 면담을 결국 시설장님이 하게 해요. 이 항목은 여기 보신 것처럼 수급자의 생애말기 자기 선택을 존중하기 위해서 연명의료 결정제에 대해서 보호자 또는 수급자 안내하는지 시설장과 면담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설장님이 그러면 대답 어떻게 해야 돼요? 예, 했습니다. 어떻게 설명하셨는데요? 뭐라고 해야 돼요? 자료라도 꺼내놔면 되잖아요. 이 자료 가지고 설명했다고. 그죠? 그리고 아까 그래서 우리가 자료 제공 확인서 있죠? 그 사인 받으라 그랬잖아요, 제가. 거기에 얘도 포함시켜 놓은 거예요. 예? 저희가 마지막 강의라 뭐라고 하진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뭐라 하겠죠? 다섯 시까지인데? 아, 이게 아니었구나. 여기 보시면 이 자료를 넣어놔 드렸어요. 연명의료 결정제도입니다. 이거 하나 출력해서 시설장님은 갖고 계셔야 돼요. 이거는 국립, 국립연명의료관리기관 나온 건데 호스피스예요. 그러니까 어르신이 치료를 계속 할 거냐, 중단할 거냐. 그거에 대한 제도 설명을 했냐 이겁니다. 요거 출력해서 내가 하나 갖고 있어야 됩니다. 평가 당일날. 아셨죠? 여기까지가 지금 방문요양 변화된 거를 말씀드린 거예요. 방문목욕 공통된 거랑 주간보호 공통된 거 말씀드린 건데요. 서류 항목이 많이 늘었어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지금 보시면 기존에 있었던 알에프아이디, 경력직, 뭐 서비스 유선 만족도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건 다 사라진 겁니다. 근데 점수는 똑같이 백 점이잖아요. 그 말은 뭐냐면 서류가 엄청 늘어난 겁니다. 지금 보시면 전체적으로는 직원 회의가 없어졌고 직원 변경 상담이 들어왔고요. 낙상욕천 인지 욕구가 일 년에 한 번인데 반기별 일 회 늘었고요. 결과평가도 반기별 일 회 늘은 겁니다. 사례관리는 저거 나중에 사후조치 아마 머리 정말 아프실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쉬운 걸로 잡으시라고요. 저는 인지로 많이 잡아요. 어린이 폭언이 심하다. 예? 어린이, 어리, 어르신이 갑자기 막 어, 폭언이 너무 심해지셨다. 이런 거 해주시면 되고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가요? 아니요, 있으신 분은 제가 여기 있을게요. 왜냐면 시간 때문에 제가 질문을 받아드릴 테니까 저한테 와서 개별 질문하면 답변을 드릴게요. 시간이 지금 넘어갔기 때문에 예. 오늘 강의, 강의는 좀 어떠셨나요? 네. 예, 최대한 예, 잠시만 마무리 인사하고 질문 있는 분은 저한테 개별로 와서 하시면 답변 드릴게요. 내년 평가 같은 경우는 지정갱신제 때문에 더 많은 집중을 하셔야 될 거예요. 예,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저희 평가과정 카페에 오셔서 질문하시면 되고요. 또 저희 원격학원이 있습니다. 강의를 온라인 강의로 들으실 수도 있고요. 그다음에 서식이나 샘플은 저 뒤에 아마 저희 바이블 구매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오늘 먼 길 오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에 또 온라인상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